안녕하세요. 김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옷을 살 때 나의 사이즈, 나의 체형 너무 얽매이지 마세요. 특정 숫자에 집착하다 보면 실제로 디자인의 제한을 받거나 자기 개성을 표현하는 데 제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의 스타일에 맞는 옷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너무 사이즈에 얽매이면 어떤 경우가 발생되는지, 내 체형이 어떤 체형인지 알면 몸의 장점은 강조하고 단점은 보완하고 자신감도 살리고 스타일을 완성을 높일 수 있어요. 그리고 불편한 옷을 구매하는 실수도 줄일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단지 숫자일 뿐 기본적으로만 참고하세요. 나라마다 다르고 브랜드마다 다를 수 있어요. 약간 크거나 작은 옷도 조합하면 멋진 스타일을 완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이즈나 체형을 알고 옷을 선택하면 많은 장점이 있지만 디자인에 제한이 생길 수 있는 이유도 있습니다. 내 사이즈에 맞는 옷이 모든 디자인에 나오지 않거나 브랜드마다 제공하는 사이즈가 다르고 디자인의 특정 사이즈까지만 나오고 최신 트렌드가 내 자신의 체형이나 사이즈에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티셔츠, 셔츠, 자켓 이렇게 레이어링하는 독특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집니다. 이런 시도 못해볼 수도 있어요. 특정 사이즈를 고집하다 보면 자신의 체형에 맞지 않는 옷을 구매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내 체형에 어울리는 핏을 우선 고려하세요. 사실 체형을 분리하기엔 정말 다양한 체형들이 있고 같은 유형을 분리하더라도 그 안에서 각각 다르지만 크게는 모래시계형, 삼각형, 역삼각형, 직삼각형 네 가지 유형을 나누어서 어떻게 커버하면 좋을지 알려드릴게요. 몸의 여성스러운 곡선미가 강조되어 이상적인 체형으로 여겨지기도 하는데요. 이 체형은 굳이 설명하지 않을게요. 이 체형은 다른 체형과의 단점을 커버하는 데 기준을 잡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깨가 넓고 힙이 상대적으로 좁은 체형을 말하는데요. 어디에 시선을 두면 좋을까요? 이러한 체형은 상체에 시선이 집중되기 쉬우므로 하체에 볼륨을 주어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하의를 선택할 때 밝은 색상이나 패턴이 있는 하의를 착용하여 하체에 볼륨감을 주어 균형 있게 보이면 좋겠죠. A라인 스커트나 롱스커트, 우아한 느낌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주름이 들어가면 좀 더 볼륨감이 생겨서 다리를 커버하고 와이드 팬츠, 주름진 핀턱 팬츠, 하체에 볼륨감을 주어 균형 있게 보여집니다. 하이 웨이스트는 다리가 길어 보이고 전체적인 비율이 좋아 보이게 합니다. 상의는 어두운 색상도 좋으나 꼭 어두운 색상이 아니어도 화이트 셔츠의 브이넥을 시선을 아래로 분산시켜 주세요. 자켓을 잘 활용하면 자연스럽게 단점을 커버하면서 코디해보세요. 어깨 패드가 두드러진 자켓은 어깨를 더 넓어 보이게 하므로 피하고 어두운 색상으로 두꺼운 소재보다는 가볍고 유연한 소재의 심플한 디자인의 자켓으로 활용하여 상체의 넓은 느낌을 줄이고 전체적인 균형 잡힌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숏 자켓은 피하고 길이는 힙을 덮는 길이로 하고요. 허리에 벨트를 활용하여 전체적인 모래시계형에 가까운 몸매로 보여지게 됩니다. 하체가 상대적으로 발달하고 상체가 좁은 체형입니다. 다리가 튼튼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주며 체형이 중심이 하체에 있기 때문에 균형 잡힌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역삼각형과는 반대겠죠? 허리가 잘록하여 여성스러운 체형인 경우가 많아요. 어디를 돋보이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상체를 돋보이게 하고 시선을 분산시키는 스타일링을 활용해야 합니다. 시선을 위로 올리기 위해서는 어깨 패드가 들어간 재킷이나 더블 앞단추가 있으면 좋아요. 밝은 색상의 패턴이 들어간 재킷으로 상체를 돋보이게 해줍니다. 목걸이, 스카프, 가디건을 활용하여 상체에 레이어드 더해주면 이 체형은 오히려 상체를 돋보이게 하여 트렌디해 보일 수 있습니다. 역삼각형과는 반대로 짧은 길이의 재킷은 다리를 길어 보이게 합니다. 우리가 많이 기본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화이트 셔츠, 블라우스, 스트라이프 셔츠, 프릴 등 볼륨 있는 디자인으로 상체를 강조하면 됩니다. 하체를 슬림하게 연출해야 합니다. 슬림해 보이는 일자핏, 스트레이트 팬츠 컬러와 소재를 선택해 시각적으로 날씬해 보이도록 해주세요. 일자핏 A라인 스커트처럼 다리 라인을 자연스럽게 감싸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전체적으로 비슷한 비율을 가진 체형입니다. 허리가 잘록하지 않아 곡선보다는 중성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이 나는 것이 특징인데요. 그럼 어디에 강조를 해야 할까요? 허리 라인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허리선이 높게 설정된 스커트, 팬츠, 다리를 길게 보이게 하고 허리를 강조하게 됩니다. 패턴으로부터 시각적으로 변화를 주세요. 러플이 있는 상의로 어깨를 강조하거나 허리서부터 퍼지는 디자인으로 힙에 볼륨을 더하세요. 그럼 시각적으로 허리가 가늘어 보입니다. 브이넥, 롱자켓, 싱글 버튼의 블레이저, 허리선이 살짝 들어가 있는 재킷, 가디건, 벨트, 허리 라인을 시각적으로 보여주세요. 상의와 하의를 다른 색으로 조합해 컬러를 효과를 주면 체형이 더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허리부터 퍼지는 A라인의 드레스, 앞을 여미는 랩드레스, 프릴 블라우스의 플레어 스커트, 상체와 하체의 볼륨감을 더해 자연스러운 곡선이 연출이 됩니다. 직사각형의 체형은 다양한 스타일에 도전할 수 있는 장점이 많습니다. 자신만의 매력을 살릴 수 있는 스타일에 시도해보세요. 세 가지 체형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체형을 분리하기엔 정말 다양한 체형들이 있고 같은 유형을 분리하더라도 그 안에서 다 각각이 다르지만 크게는 여기에 중심을 두고 내 체형이 어디에 속하고 보완하면 되는지 참고하세요. 중요한 건 옷은 내 몸을 돋보이게 하기 위한 도구일 뿐 숫자나 체형에 얽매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체형으로 인해 선택이 제한된다고 느끼기보다는 다양한 방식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이즈에만 초점을 맞추면 자기 표현에 제약이 생길 수 있어요. 옷은 단순한 체형을 가리거나 보호하는 기능을 넘어 개성과 감성을 표현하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사이즈에 얽매이는 것은 자신을 표현하고 싶은 스타일이나 개성을 놓칠 수 있어요. 내 체형에 맞는 사이즈가 아닐까 걱정 때문에 새로운 시도를 시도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 사이즈가 나에게 맞아야 라는 고정관념은 자신의 체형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만들 수 있어요. 나에게 맞는 옷은 꼭 정해진 사이즈가 아니며 디자인과 스타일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정 사이즈에 집착하지 말고 디자인과 소재, 자신의 개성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사이즈가 아닌 감각으로 옷을 고르시고 유행과 상관없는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보세요.
당신만의 아름다움을 표현하세요. 패션은 숫자가 아닌 당신을 이야기하는 언어입니다. 오늘 영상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아직은 작은 채널이지만 여러분과 함께하는 채널이 되고 싶은데 구독, 좋아요, 소중한 의견이나 댓글은 저에게 응원이 되고 더 나아갈 수 있는 정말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더 좋은 영상 준비해서 다음에 또 만나요.